그리고 이 뒤쪽도 여기 요런 확장, 요런 확장들은 다 저희가 지금 특허가 돼 있는 겁니다. 요런 확장되는 거나 펼치는 거는 다 오마이캠프에 특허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아래쪽에다가 수납 공간 만들어 드렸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아래에도 신발 넣을 수 있는 공간 만들어 놨어요. 요, 요 공간이 많이 유용하게 쓰인다고 하더라고요. 밑에 하부 공간에 수납이 있고요. 그리고 여기다가 냉장고 공간 만들어 놨습니다. 네, 냉장고 공간까지 만들어 놨으니까 이게 여러분들 그랜드 카니발이에요. 그랜드 카니발에 이런 공간 만들어내는 거 쉽지가 않습니다. 벽장은 제가 침상 공간을 해치지 않기 위해서 최대한 안쪽으로 붙여드렸어요. 그래서 이렇게 제작을 해놨고 최대한 안쪽으로 붙여놔드렸다는 거, 뭐 최대한 안쪽으로 그래서 이렇게 붙여놨습니다. 벽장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 넉넉하고, 그리고 전기시설은 뭐 이백칠십 암페어를 넣었지만 전기를 증설을 할 수 있는 공간들은 곳곳에 지금 다 있습니다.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. 저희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이 인승 캠핑카로 이거를 제작을 해드렸어요. 뭐 차에다가 이것저것 해서 좀 도-, 비용을 좀 쓰셨어요. 많이 쓰셨더라고요. 바닥도 방음을 하셨고, 그리고 뭐 문도 지금 자동문으로 다 개조를 한 상태고, 그렇게 해서 차에다가 돈을 꽤 쓰신 모델입니다.